내가 새로 전화 왔다. 공부 진짜 열심히 해야지.
재밌냐? 아이. 어? 야, 네가 갑자기 전학 온 지방어리냐? 어? 야, 뭐라고?
그래, 내가 전화 왔다. 왜?
야, 이거 귀엽게 생겼다 너 아주. 어? 내 말만 잘 들으면 돼. 어, 애들 뭐 다 착하고. 어, 뭐 여기 이제라면 되겠다. 야,
야, 줘봐. 아, 슬램덩크 치고 가져오라고 몇 번을 얘기해. 아유, 진짜.
야, 제가 저기 저기 우리 학교 짱인데 진짜 별명이 미친 개야, 미친 개.
이씨. 아유.
지금 좀 열받은 것 같은데 미친 개야 막 진짜 막 개 같지 않냐 정말? 어, 지금 열받은 건데 저 정도 열받으면 막 책을 뜯어서 막 입에 쳐넣을 걸 막 책을.
가.
어, 미친 개 미친 개. 맞아 맞아.
화난 거야? 화난 거야?
어, 뭐 화난 거야. 그러더니 거기서 막 더 가면 머리로 막 박고 다녀 막.
아, 진짜로?
어, 사람이고 책상이고 막 다 받아버릴 걸. 그냥 막 받아. 책상이고.
너무 살살 박는데 화난 거 치고?
어, 저렇게 저렇게 살살 막 박지 않아.
진짜 화난 거 치고 너무 살살 박는데?
어, 막 세게 팡팡 박어. 진짜로.
아, 저것도 좀 약한 것 같아. 화난 거 치고.
어,
어우, 저 너무 화났구나 쟤.
그렇지. 제가 막 박는다니까. 어, 장난 아니야.
저리 안 가?
어,
아니, 뭐야 이거?
어, 왜 진짜?
도시락 싸왔네.
야, 도시락 뺏어 먹는다. 씨. 쟤도 얼마나 악랄하게 뺏어 먹는지 알아?
어, 쟤 무슨
저 남의 도시락 뺏어가지고 막 제 앞에서 맛있게 한 숟갈 뜨는 거야.
야,
아, 진짜로?
네 거라고?
쌀밥을 막 뜬다 이렇게 떠가지고 걔 보는 앞에서 먹고 싶게 뭐 햄 소세지 이런 거 딱 하나 올려 막 앞에 올린단 말이야.
아, 맛있겠네.
어, 남의 반찬인데 어, 거기다 대고 막 김까지 싹 싸 맛있게.
아, 진짜로? 저기 화난 거야 지금? 야, 화난 거 치고 너무 차분한 거 아니야 쟤?
어, 어, 막 싸. 그럼 막 달려와가지고 그걸 나한테 준다니까. 아, 아, 어, 어, 무서워.
그렇지. 어?
어, 어,
잘 먹었어. 어?
야, 화난 거야 이게?
어, 어, 응,
야, 굶지 마라.
야,
응, 응, 어, 뭐, 미안해.
굶지 마. 알았어?
응.
아이씨.
왜 저 화난 거야?
비켜.
숟가락을 버려버린다 이제.
비키라고.
어, 예.
숟가락을 딱 버리고 맨손으로 맨밥을 막 퍼먹어.
화났구나.
화난 거야. 어, 맨밥을 막 퍼먹어.
맨밥으로 손을 먹는다고?
어, 손으로. 남자 손으로 맨밥을
손으로.
목이 맥히지 않을까?
계속 퍼먹어. 아니, 계속 퍼먹어 진짜.
야, 쟤 화 엄청났나 보다.
어, 계속 퍼먹어. 반찬 옆에 있는데도 건들지도 않아. 맨밥 반찬 반찬 바닥에 버려. 그렇지.
아유,
어, 반찬 바닥에 싹 다 버려. 싹 다 버려. 어, 그만 여기다 올려놔.
아니야, 음식물은 그렇게 버리면 안 되게. 얼려놔.
고마워.
야, 저 너무 화난 거 아니야?
여기다 올려놔.
야, 저게 진짜 화난 거 맞아?
어, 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응. 맨밥을 계속 먹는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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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목 맥혀.
아, 저 목 맥히.
갑자기 물 달라 그래, 물 달라 그래 막.
뭐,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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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물 먹어. 응. 파, 팥물이야, 팥물. 팥물.
어.
어, 왜, 왜 그래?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무서워.
자, 저거 화난 거야, 뭐야?
화난 거야, 화난 거야.
아, 잠깐만.
팥물.
가만히 있어.
어, 어떡하냐, 큰일 났다.
아.
대단하지.
야, 이게 뭐야?
아, 어휴, 야, 야, 잘못하면 탈수 오는데 저거.
이게 뭐야?
아유, 어떡해. 어떡하냐. 됐어. 됐어? 응.
야, 팥물이 진짜 효과가 있긴 있나 보다.
야, 엄청나다.
아, 어? 쟤 얼라야, 얼라.
야, 저거밖에 안 썼어?
얼라야, 얼라.
어, 그렇게 지르더니. 어, 아, 짱.
야, 쟤 누구야?
야, 전학생이 전학생.
전학생이야?
어.
어.
너 내 얘기 잘 들어. 내 다른 건 진짜 다 용서하는데 떡볶이집 있지? 거기 내 구역이니까 절대 얼씬도 하지 마라. 알았냐?
아, 알았어.
가자.
어.
들어와.
고마워.
그래.
야, 짱치고 너무 자기가 자기 걸 다 챙겨가네.
밥 놓고.
아, 약간 미친 개라 그렇구나.
야.
즐거움엔 끝이 없다. 티비엔.